어, 송도 인천 글로벌 캠퍼스 이천이십오 학년도 봄학기 끝났잖아요. 어, 근데 이번에 진짜 역대급으로 많은 지원자들이 지원을 했고요. 어, 각 학교에서 우수한 학생들을 뽑으려고 많은 고민을 한 걸 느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제 앞으로 이제 지원할 때는 좀 더 많은 어, 준비를 해야 되겠다는 점을 좀 느꼈고요. 근데 이제 학부모님들께서 이제 보실 때 어, 아무래도 이제 송도에서 어, 좀 학교별로 선호하는 어, 어떤 그런 것들이 이제 너무 극명하게 갈리다 보니까 이제 좀 고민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어, 그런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어, 그 꼭 뭐 특정 학교가 아니더라도 어, 스토니브룩이든 조지메이슨든 유타든 겐트 대학교든 어, 다 이제 특징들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어느 학교를 가시더라도 충분히 어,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. 그렇게 좀 판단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어떤 송도를 발판으로 해서 어, 미국의 좀 상위권 대학으로 어, 편입을 하는 그런 케이스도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입학 단계부터 어, 잘 설계를 한다면 어, 충분히 미국의 상위권 대학으로 어, 진학하실 수 있다. 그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오늘은 짧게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어, 좀 더 이제 후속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